유하. <laughs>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랜만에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하나 들고 왔어요.
요 카메라가 되게 좀 예쁘게 나오게 할 수 있거든. 봐봐, 이렇게 보지 말고, 아, 이렇게 연결이 딱 되잖아.
아, 핸드폰으로 확인이 가능해?
어, 확인이 보면서 촬영이 가능해.
응. <laughs>
오케이, 이거 썸네일 따자.
맞아. 그럼 누나 나 궁금한 게 항상 방송에서 이제 얘기를 많이 했잖아요.
응, 응.
방송이 아닌 데서 사적인 얘기를 하면은 주로 누나는 어떤 얘기해요, 사람들이랑?
친구들을 만났을 때는 애들 얘기를 그냥 들어주는 편인 것 같아.
어,
나도 요, 계속해서 나를 알아가는 과정인 것 같은데, 아직 나도 저- 정확하게 내 성격이 어떻다, 나는 이런 사람이야는 잘 모르겠거든?
음, 음, 음,
남한테 약간 피해주는 거 되게 싫어하는 것 같고, 지금 내가 잠깐 도파민 돌기 위해 하는 모든 행위들 있지.
음, 어, 어, 그래요?
그걸 다 싫어하는 것 같아. 어.
그럼, 그럼 평소에 어디서 즐거움을 찾는 거예요? 어, 어쨌든 이 삶에서 도파민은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?
고양이?
아, 아, 양집사 맞지?
뭐, 드라, 드라마?
맞아. 어, 어, 어.
영화? 음악?
영화 장르는 어떤 거 좋아해요?
사랑?
아, 로맨스.
아니, 영화 장르 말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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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네,
내가 도파민을, 어, 영화 장르는 그, 나는 그 귀신 나오는 거 말고는 다 좋아해.
네.
아, 정말 우린 귀신 나오는 거만 보네.
딱 정반대네. 우리, 우린 나와야 되는데. 어, 귀신이다, 맨날.
나는 좀비, 스릴러, 이런 건 다 괜찮은데 귀신이 좀 취약해.
네, 음, 네. 누나가 샤머니즘이래요. 어, 어쩔 수가 없어, 이거는.
나는, 나는 지금 있다고 믿어. 난 지금 여기도 다 앉아 있어, 지금. 여기 지금 듣고 있고.
아, 내가 최근에 들은 귀신 썰이 몇 개 있는데 그 들, 들려주면 누나 기겁하겠다.
아, 그리고 있었으면 좋겠다고 내가 미- 생각하는 것 같아. 그래서 믿는 것 같아.
어,
왜냐면 나는 귀신이 되고 싶거든.
어? <laughs> 근데 이건 또,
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죽는다면 오빠 사후 세계가 난 있었으면 좋겠거든.
예, 예. 아, 아, 사후세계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거를 귀신이 되고 싶다고 표현을 하신 거군요.
<clears throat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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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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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난 내가 생각한 귀신은 어디 저기 막 지박령 막 이렇게 막 짱
어, 음,
아니, 그런 거 말고.
박혀 있고.
어, 나는 그리고 막 그런 거 있잖아. 막 붉은 실 이야기 이런 거 있잖아.
예.
음.
뭐,
아,
자기의 운명은
운명은 정해져 있다.
운명 정해져 있고.
정해져 있고.
난 그런 것도 되게 믿고,
음,
나 살짝 좀 믿어, 그거.
나 완전 믿어. 완전 믿고 막 사람이 뭐 네 번의 생을 반복한다.
어,
막 이런 말 있잖아. 그래서 난 가- 그런 얘기가 있어.
처음 들어봐요.
뭐 사람이 네 번의 생을 산다고.
<laughs> 음.
그래서 나는 아, 지금이 내가 첫 번째 삶일까, 네 번째 삶일까, 두 번째일까, 세 번째일까 이런 생각 되게 많이 하고.
오, 이건 되게 재밌다.
그거 있어. 그 앤 해서웨이 알지? 외국의 배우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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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.
세익스피어가 살아생전 이런 말을 했대.
음,
너하고 사랑하기에는 이번 생 한 번은 너무 짧다.
응,
다시 태어나도 너랑 사랑을 하겠다 이 말을 했는데 세익스피어 와이프 얼굴이 앤 해서웨이 초상화랑 똑같대.
응.
근데 앤 해서웨이 지금 이름이 세익스피어 와이프 이름도 앤 해서웨이였는데 지금 앤 해서웨이 남편 얼굴이 세익스피어랑 똑같아.
어머! 어, 닭살 돋았어. 세익스피어 같이 생. 어머! 어, 나 닭살 돋았어.
진짜로.
진짜요?
어.
나 그때 찾아봐야겠다.
다 있다니까?
앤 해서웨이랑 세익스피어야?
어. 그 와이프 이름이 앤 해서웨이였는데 지금 현생의 앤 해서웨이가
어.
앤 해서웨이 엄마 아빠가 이걸 알았겠냐고.
세익스피어 와이프.
모르고 그냥 지었을 거 아니야.
그렇지.
이러...
아, 알았어, 알았어. 믿어, 믿어, 믿어. 너네 이거 봤냐?
나 어제 방송에서도 이 얘기했어.
어. 응,
아니 내가 나 조금 소문난 먹잘알이거든?
음.
응.
나 진짜 먹는 거 되게 좋아하고, 그리고 내가 좀 내가 생각했을 때는 미각이 남다른 것 같아. 맛있는 걸 남보다 좀 더 잘 감별하는 것 같아.
어.
기준이 좀 높다 해야 될까? 내 입에 맛있다고 하면 남들도 거의 대부분 다 맛있는 거지.
어,
어.
근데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옛날에 내가 맛집 추천해주거나 내가 간식 추천해주는 걸 되게 좋아했었다?
어.
응,
근데 내가 과거에 막 사, 오 년 전에 추천했던 것들을 지금 다시 막 내가 요즘 최화정님 좋아한다 했잖아.
예, 예.
최화정님이 요즘 막 마켓컬리에서 장 보고 막 뭐 쿠팡에서 장 보고 이런 거 추천하는 걸 사람들이 너무 좋아하는데 다 내가 옛날에 이미 과거에 추천했던 것들인 거야.
응, 응, 응.
아.
<laughs> 내가 원조다 하면서 내가 어제 방송에서.
오,
어.
근데 나 그건 있다. 나 이거 어제 이거 친구랑 얘기한 건데 내가 사치를 하는 편은 아니거든?
응.
뭐를 막 비싼 거를 사고 뭐 그거는 내가 돈이 많을 때도 적을 때도 늘 한결같았어. 돈을 많이 번다고 해서 뭐 갖고 싶은 게 엄청 많고 이런 스타일은 난 아니거든. 왜냐면 난 일단 딱 백화점 같은 데를 만약에 가잖아. 그러면 딱 이걸 보면은 이게 그냥 병인 것 같아. 그냥 원가 계산이 돼.
아, 아, 그, 그 무슨 의류를 만드니까
어, 그리고 유통 마진 구조를 내가 알잖아.
음,
아,
그래서 와, 이 날강들이네. 막 이런 생각이 너무 들어서 아무것도 못 사.
어, 어, 어,
어, 어, 어,
그리고 이번에 막 그 사건 막 원가 뭐 육만 원이면 팔만 원이네.
음,
음.
못 사.
어, 어, 어,
이거 내가 만든 가방이거든? 원가 십만 원 넘어.
그래도 비싼 거네 그러면.
원가 십만 원 넘는데 D 육만 원, 팔만 원?
뭐, <laughs>
못 사. <laughs>
어,
어, 응.
그래서 난 그런 건 못 하는데, 근데 내가 잔잔바리를 많이 사는 것에 욕심이 있어.
화장품?
그게 왜 그런가 내가 생각해봤다? 내가 어렸을 때 진짜 가난하게 살았잖아. 가난하게 살았거든?
응,
뭐 요즘 거리뷰 이런 거 네이버에 다 잘 돼 있으니까 뭐 우리 동네까지 나올지는 모르겠어. 검색하면 나오겠지만 저 전라남도 영암군 시종면 만수리 백 번지에 살았거든요. 거기는 아무것도 없고 그냥 삼면이 다 산이고 밭이고 막 이래, 이런 곳에서 살았었기 때문에 시장도 오일장이었고, 그리고 나는 막
응, 응, 응.
돈이 너무 없어가지고 우리는 한 달에 한 번 순대 이천오백 원어치 사 먹는 거 아니면은 짜장면 이천오백 원짜리 사 먹는 그게 엄청난 사치였단 말이야.
어.
나, 나 어렸을 때는.
음.
어. 지금 그 어렸을 때가 몇 살 때를 얘기하는 거야?
초등학교, 중학교.
아, 초등학교, 중학교 때까지?
어. 어쨌든 내가 초등학교, 중학교를 다 만수리 백번지에서 살고 고등학교를 이제 목포로 간 거니까 그때까지는 엄청 가난했으니까.
어. 응. 아.
그리고 우리 아버지가 지금은 좀 많이 변한 것 같은데 그때 당시에는 그냥 정말 전형적인 옛날 시골 남자 스타일이야.
음.
그래서 우리 아빠는 뭐든지 만 원이면 다 해결이 되는 사람인 줄 알았어. 그러니까 그만큼 살림이나 이런 거 아무것도 몰랐고 딱
어.
음.
이제 엄마가 있다가 엄마가 갑자기 부자가 됐으니까 아빠는 그런 걸 모르는 거지. 그래서 내가 만약에 바- 계속 성장을 하니까 발이 커지잖아.
어.
그래서 막 신발이 너무 작아서 아빠한테 아빠 나 운동화 새로 사야 될 것 같다 하면 아빠는 무조건 만 원을 줬어.
음. 어. 그 당시에 만 원으로 사줘요?
안 사주지.
안 사지죠.
왜냐면 그때 아무리 뭐 지금보다 물가가 저렴하다고 해도 다 뭐 사만 얼마 뭐 이랬어.
음. 그렇지. 음.
어.
음.
지금 뭐 팔만 얼마, 구만 얼마, 십만 얼마 하는 거 그때는 뭐 사만 오천 원, 사만 팔천 원, 오만 오천 원, 뭐 좀 싸면 삼만 팔천 원 뭐 이랬던 것 같아.
음. 음.
그래서 나는 아빠가 만 원만 주니까 그거 가지고 오일장 하면 그 시장에 가서 디지몬 어드벤처 그려진 운동화 있지.
아.
유아 운동화.
어.
그냥 그런 거 사서 신고 막 이랬었어. 중학교 때까지.
아, 진짜. 어.
어, 그냥 내 애기들 신발인데 좀 사이즈 크게 나온 거 찾아서 사 신고 아니면 간혹 엄마가 택배를 보내줬었어.
어.
뭐 옷이나 뭐 이런 걸 사가지고 엄마가 택배로 보내주면 그거 입고 그거 신고 이렇게 했었었는데 그때 막 되게 너무 갖고 싶은 것도 많고 먹고 싶은 것도 많고 사고 싶은 것도 많았는데 그 못했던 것들이 지금 다 나오는 것 같아.
어. 어. 어.
음.
내 생각에는. 예를 들어 뭐 먹을 거라고 치면 분명히 내가 절대 다 못 먹어.
어. 아.
그걸 알아. 근데 그 삼으로써 욕구가 해소가 돼. 그러니까 나 그리고 나는 막 도시락 같은 것도 진짜 꼭두새벽부터 일어나가지고 막 삼 단, 사 단씩 싸갔어.
아 진짜 아쉽다.
직접 샀어?
어, 직접. 내가 뭔가 요리를 해주거나 이러면은 친구들이 엄청 깜짝 놀래거든? 요리 왜 이렇게 잘하냐고?
어.
근데 나는 그게 진짜 그냥 백 퍼센트 생활형 그거야.
음.
근데 그때부터 내가 먹고 살았었어야 됐으니까. 나 진짜, 나는 나 김밥을 진짜 좋아하는데 난 내가 만든 김밥이 세상에서 제일 맛있어. <laughs>
와, 근데 그때 한창 중학교 때까지면은 이제 사춘기 딱 그 한창 그 시기잖아.
어어어어어.
그 여자애고 어, 좀 약간 데미지나 이게 좀 받았겠는데 정신적으로?
응, 응. 근데 어 몰라. 나도 뭐 뭔지 모르겠는데 방어 기제인 건지 아니면은 그냥 어쩔 수 없으니까 현실을 받아들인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나는 초등학교 때 저 소풍 가잖아?
응, 응,
뭐 중학교 때야 교복을 입, 입지만 초등학교 때는 사복을 입잖아.
응,
그러면 이제 소풍 가고 이럴 때가 그때 우리들은 이제 꽃과 사 입는다고 해.
어,
그때 딱 제일 예쁜 옷 사서 입고 막 놀러 가고 이런 거 하잖아. 근데 나는 그러지를 못하니까 근데 지고 싶지는 않은 거야.
음,
어,
음,
그래서 막 그때 당시에 뭐 막 이런 라운드 티 있잖아.
음,
어.
그거를 막 가위로 막 이렇게 잘라.
아, 리폼을 했어?
동그랗게.
음,
어어, 막 이렇게 동그랗게 잘라서 다른 색깔 티셔츠 막 길게 잘라가지고 여기를 테두리를 이렇게 박아가지고 막 리본 같은 거 만들어서 이렇게 달아가지고 리폼을 해서 <laughs> 입는다든지 바지도 청바지 요즘은 그런 거 입는지
어, 와,
어,
모르겠는데 뭐라 부르는지 모르겠는데 옛날에 우리 때는 그 청바지 밑단 이렇게 뒤집으면 색깔 다른 면 나오는 게 유행이었어.
음,
그래서 그냥 면티 있잖아. 그거를 안에 덧대서 청바지 이렇게 뒤집어서 그 까진 부분에 다른 색깔 보이게 리폼해가지고 막 입고 막 그랬었어.
어,
그리고 머리도 제일 휘황찬란하게 묶고 막 지네머리라고 해가지고 막 여기 잉 잉 잉 잉 이렇게 막 그런 거 하고 막 내 동생 막 도나스 머리 있지.
음, 어, 음,
동그랗게 해서 여기 한 가닥 나오게 하는 거 막 양갈래로 막 그런 거 해주고 나 그때 그때 사진 보면 진짜 웃기고 신기한 거 진짜 많아.
어,
근데 이거를 회사에서 옛날에 언론 플레이 한다고 어렸을 때 사진 다 가져오라 해가지고
음, 음,
응.
앨범을 다 갖다 줬다?
음.
근데 우리 공백기 갖는 동안 회사를 이사하면서 다 버렸다는 거야.
지금 그 자료가 하나도 없어요?
그게 나 너무 슬퍼.
헐.
나 진짜 아기 때 예쁜 사진 진짜 많았거든?
아니, 나 지금 어 궁금한 게 난 그때 사진이 궁금한 거야.
그 내 추억이잖아. 그- 그때 사진 보잖아? 진짜 소름, 소름 돋을 정도로 오히려 십 대 후반, 뭐 이십 대 초반 이때가 오히려 느낌이 좀 다르지. 지금이랑 초등학교, 중학교 때는 되게 비슷해.
어, 오히려 똑같았구나.
어.
아, 어떻게 한, 한 장도 없나?
없어. 저 몰라.
아, 너무
그 앨범 자체를 회사에서 가져가가지고.
와, 미쳤다.
찾을 수 있는
너무하지.
어, 어떻게 그걸.
방법이 없나? 수도 있고 못 찾을 수도.
회사에 남아 있어야 뭐 찾을 수 있겠지.
나는 지금 이 얘기가 이거를 지금 서아 이 모습을 보면서 이 얘기 들으니까 너무 신기한 거야.
음,
아니 그럼 고등학교 때는 목포로 갔잖아. 거기서는 어땠어?
그것도 나는 난 좀 일반적인 애들이랑 좀 달랐던 것 같아. 왜냐면 나 학교 다닐 때 별명이 커리어 우먼이었어.
왜, 왜, 왜요?
일단 우리 학교는
고등학생 별명 커리어.
어, 커리어 우먼?
어어어 우리 학교가 내가 상고를 갔단 말이야.
어.
거기에서 막 장학금도 이렇게 주, 주고 숙소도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하겠다 해가지고 그 시골에 있는 좀 성적 좋은 애들을 뽑아가는 그런 시스템이 있었어, 그때 당시에.
어. 어. 어.
그래서 원래 내가 가고 싶은 학교 따로 있었었는데 거기 선생님 그 선생님들이 이렇게 막 푸시를 해서 그 이야기를 들은 우리 중학교 담임 선생님이 아빠들한테 막 푸시를 해가지고 나랑 나 제일 친한 친구랑 둘이 그 학교를 가게 됐어, 그 고등학교를.
어. 어.
근데 우리 학교가 조금 교복도 자기 취향에 맞게 입맛에 맞게 많이 엄청 짧게 입거나 엄청 크게 입거나 막 이렇게 리폼해서 입고 애들이 랄라리도 많았고
어. 어.
음,
그리고 막 머리도 진짜 휘황찬란하게 많이 하고 다니고 막 이랬었다?
어.
근데 아무도 안 시켰는데 나 혼자 딱 그 정핏 교복 매일 칼다림질해서 입고 딱 단발머리에
아, 진짜로?
음, 칼단발에.
어 나는 완전 아무도 안 시켰지만 그 정석 에프엠적인 학생이었어.
음,
그리고 내가 삼 년 내내 반장을 했거든. 그래서 나는 이름을 불린 적이 없어.
어,
야, 커리어우먼 이렇게 부르거나 반장 이렇게 불렀어, 애들이 나를.
어.
그래서 그 커리어우먼이라는 별명이 왜 생기냐, 학교를 회사처럼 다닌다고 커리어우먼이라는 별명이 있었던 거야.
어,
어, 얘기 듣다 보니까 좀 흥미로운데?
고등학교까지 목포에서 보내 목포에서 보내고 어
아니, 그럼 졸업하고, <clears throat> 졸업하고는 이제 바로 뭐 했어?
고등학교 삼 학년까지 목포에서 있다가 내가 대학교를 명지대 행정학과에 진학하면서 스무 살에 서울에 올라온 거야.
어,
아, 스무 살에 올라왔구나.
어어.
와, 근데 <clears throat> 내가 들어보니까 어릴 때 그 시간들이 사람이 성장하면서 안 좋게 몸에 남아있을 수도 있는데 지금 보니까 그게 되게 극단적으로 좋게 소화돼서 다 남아있는 것 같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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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어렸을 때는 진짜 까시럼쟁이에 완전 화도 많고 막 이런 애였다? 분노도 많고 복수심도 막 불타고. 그래서 나는 엄마 아빠 때문에 잘 자란 것도 난 없지 않아 있다 생각해. 왜냐면 어쨌든 뭐 우리 집 뭐 이혼 가정인 거 다 알고 근데 지금 다 잘 지내고 있고 그러니까 그냥 지금 편하게 얘기하는 건데 근데 옛날에는 엄마 아빠 후회하게 해주고 싶었거든.
음,
어, 어떻게
내가 진짜 잘나서 내가 혼자서도 진짜 잘나져가지고 두고 간 거 후회하게 해줘야지. 난 이 생각을 했어.
음, 음,
나 진짜 잘나야지.
음,
어?
어,
아이고 막 우리 딸내미 지금 이렇게 있었으면은 얼마나 이렇게 효도를 했을까 막 이런 생각 들게 해줘야지 막 이런 복수심이 좀 있었어 어렸을 때.
어, 어,
학교 다닐 때 그런 거 나도 많이 겪었거든. 다 무슨 드라마나 막 영화 같은 데 보면은 뭐 야, 너 저런 애들이랑 어울리지 마 이러고 친구 엄마들이 하잖아.
어, 어, 어.
꼭 결손가정 애들한테 저런 애 엄마 아빠 없는 애들이랑 어울리지 마. 저런 애들은 어 제대로 배우지도 못했고 뭣도 없고 막 이런 얘기 하잖아.
음.
그런 거 내가 어렸을 때 많이 당하고 겪었단 말이야.
진짜로?
응, 그래서 그 모두에 대해 복수심이 있었던 것 같아. <laughs>
음.
어.
내가 당신네들 자식보다 잘 될 거니까 두고 보시오. 약간 이런 마음이 어렸을
그러면 <clears throat> 싸이월드는 언제부터 한 거야?
<laughs> 싸이월드는 아니 다모임 먼저 시작은 버디버디 다모임이었어.
아니, 왜냐면 지금의 박서아의 불씨 전신 뭔가 그거가 어
맞아. 그때 투맨 출신이었거든.
어.
싸이월드 투맨.
싸이월드부터 이제 뭐가 시작된 게 아닌가.
맞아, 맞아.
음.
어.
그때 막 다모임 이런 거 다모임을 고등학교 때까지 하다가 자연스럽게 그리고 우리 때는 싸이월드 이전에 그 세이클럽이라는 게 있었어.
아, 맞아. 세이클럽.
세이클럽 한 단계 잠깐 걸치고 그 다음에 싸이월드로 십 대 후반부터 넘어간 거지.
어.
그러고 나서 이십 대 초반에 바로 막 그런 거 하고 막 투맨 그때 막 얼짱들 투맨 되고 막 했었잖아.
어.
그거 하고 그때 한창 그때 당시에 막 늑대 유혹 그놈은 멋있었다 이거 귀여니 소설 때문에 막 난리도 아니었었을 때 그 우리 때는 그 별빛 록이라고 김경록 오빠라고 그 사람이 진짜 유명했단 말이야.
수면 장난 아니야. 어.
<laughs>
어? 나 기억이 나는데?
어, 그, 그 오빠를 주축으로 그 사이버 팸이 있었어. 그 투맨 팸들이 있어. 거기서 친목을 다지는.
와, 완전 이 정도면 지금 잘 모르지. 거의 싸이월드 일진이야 그냥.
저 저 하나도 모르겠어요.
완전
아.
어, 그런 거지.
압도적인.
어.
근데 그때 당시에 뭐 다들 잘 살고 있는지 어쩐지. 나, 나는 조금 소극적인, 소극적인 사이버 인싸였지.
음.
막 엄청 막 활동을 많이 하진 않았고, 그러고 나서 바로 회사를 들어갔으니까.
아, 앨범 내고 그때.
그때는 처음에는 연기부터 시작했어. 연기부터 시작하고 앨범은 이십 대 중반에 냈지.
어.
아무튼 그랬지.
근데 조금씩 약간 이제 전반적으로 얘기를 싹 들으니까 어릴 때부터 얘기를 들으니까 좀 이제 사람에 대한 이해도가 좀 생긴다.
음. 네, 맞아요.
어,
아, 그렇게 이십 대 초반에 그렇게 딱 하다가 뭐 좀 이제 인지도 쌓아가다가
음.
음.
하다가 이제 쓱쓱 이렇게 그래서 하는데 사람들이 계속 얘기를 하거든 진짜.
음. 음.
와, 대단한 것 같아.
네, 유튜브도 이제 하려고요. 그 마음 맞는 좋은 분들을 만나가지고 유튜브도 이제 같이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유튜브 볼 거 드디어 생기겠다. 아니 근데 여러분 저 유튜브도 이제는 방송 컨텐츠만 올리는 거 말고 조금 그냥 인간 박서아에 대해서 좀 올려볼까 하고 있어요. 브이로그 같은 것도 좀 올리려고 하고 있고 그냥 생각으로. <laughs> 그리고 뭐 컨텐츠들도 조금 만들어 보려고.